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외출하기도 깨름직한데 한식 강좌나 들어볼까? 이탈리아에서 코로나십구 여파로 각종 한국 문화 프로그램을 온라인으로 전환하자 오히려 참여율이 크게 높아지는 등 긍정적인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한국문화원은 코로나십구가 급속히 퍼지던 지난 삼월 현지 정부 방침에 따라 문화원을 폐쇄하고 각종 오프라인 한국문화 프로그램을 잠정 중단했는데요. 이후 한 달여의 준비 과정을 거쳐 사월 이십일 한국어 온라인 강좌를 시작했고, 이달 일일부터는 문화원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한식 태권도, 전통무용 가야금 풍물 등과 같은 한국 문화 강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화원에 나올 필요 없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인터넷 접속만으로 다양한 한국 문화를 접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화상으로 강사들과 자유로운 질의응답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강좌를 온라인으로 전환하자 참여자 수 역시 기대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사 강까지 진행된 이십구일 현재 한식 강좌 조회수는 이천이백 회, 태권도는 천칠백 회를 기록 중입니다. 전통무용 가야금 등의 강좌도 조회수가 팔백 회에 육박하는데요. 코로나십구 이전 강의실 공간 제한으로 강좌당 수강생이 십에서 이십 명에 불과했던 것과 비교하면 괄목할 만한 참여도입니다. 시공간 제약이 없는 온라인 강좌의 장점이 그대로 드러난 사례인데요. 평소 백 명 안팎이 관람하던 한국 영화 상영회도 온라인으로 전환하자 시청자 수가 두 배로 늘었습니다. 문화원은 지난달 이십구일 홈페이지를 통해 이탈리아어 자막이 붙은 택시 운전사를 상영한 데 이어 이달 이십육에서 이십칠일에는 더 테러 라이브를 소개해 현지인의 호응을 받았습니다. 세종문화회관과 협력해 지난 십이일 유튜브 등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선보인 서울시 무용단의 한국현대무용 논 역시 동시 접속자 백팔십사 명, 조회수 칠백팔십육 건으로 비교적 성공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의 성과에 고무된 문화원 측은 개원 삼 년 만에 처음으로 현지인을 대상으로 온라인 의견 수렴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한국 역사를 배울 수 있는 강좌를 만들어달라, 한국 관광명소, 가상 가이드 투어 콘텐츠를 제공해달라는 등의 다양한 의견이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오충성 문화원장은 제안된 의견을 검토해 현지인의 기대와 요구에 걸맞은 콘텐츠 및 행사를 준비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